이거 머리털 다 탔네. 어? 야, 씨. 역시. 반갑습니다. 차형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앞에 보시겠죠? 브레이크액 언제 교환하면 좋을까? 그 다음에 끝에 영상에는 브레이크액 DOT3와 DOT4를 한번 끓여서 몇 도의 과용 끓는 점이 될까? 제가 도수는 지금 얘기 안 합니다. 실제로 끓여봅니다. 새 거를 개봉을 해서 끓여서 몇 도에 끓느냐 궁금하시죠? 그쵸? 뭐 가속적인 몇 도, 몇 도 끓는다 이런 얘기하는 것보다 실제로 중간에 그런 얘기는 안 하고 끓여보자는 얘기입니다. 끝까지 시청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보자고요. 엔진도 발전되고 차가 발전되면서 브레이크 시스템도 많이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브레이크 reservoir 탱크 캡에 보면은 DOT3과 DOT4를 어떤 걸 써도 된다. 어떤 차를 보면 DOT4만 사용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만 사용해라 이런 말은 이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쿵쿵 소리는 옆에 저기 우리 열교환기 만드시는 데서 쿵쿵 대는 겁니다. 또 궁금하시죠? 뭔데 거기 쿵쿵 대냐고요. 예. <laughs> 그러면 DOT3보다 우선 가장 많이 쓰는 게 DOT3, 그 다음에 DOT4, 그쵸? DOT5, 그죠? 5.1 요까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레이싱 여러 가지 있는데 가장 우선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게 DOT3과 4겠죠. 자, 3과 4 그러면 3과 4가 뭐냐? 얘와 얘의 차이는 뭘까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점성 차이도 있고요, 끓는 차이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4보다는 3이 조금 더 수분의 흡수력에서 좀 약해요. 얘가 조금 더 수분이 빨리 많이 흡수한다는 얘기예요. 같은 시간 안에 같은 조건을 했을 때. 그래서 저희가 그 제조회사에서 3보다는 조금 더 개선을 해서 4로 나오는 겁니다. 지금 거의 4를 많이 사용을 하죠. 그리고 좋은 점은 딱 하나겠죠. 싸요. 싸. <laughs> 아니, 얘는 뭐 리터에 평균 한 5,000원 정도 안짝이고, 얘는 리터에 평균 예를 들어서 15,000원에서 20,000원 사이 정도 갑니다. 브랜드마다 틀립니다. 1리터에. 그래서 이제 교환에 대한 단가는 훨씬 싸겠지만 어떤 데 안 좋을까요?
자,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지만은, 자, 여름을 한번 보자고요. 뭐 겨울 똑같은 조건이지만은 여름에 내가 내리막을 간다든지 뭐 고속주행을 많이 할 때 브레이크 오일을 일반 저기 뭐야 조금 더 많이 밟았다. 그럼 온도를 내가 조금 더 높였다고 했을 때 당시 끓는 점이 예를 들어가 좀 낮는다는 얘기는 어떨까요? 끓는 점이 좀 낮는다는 얘기는 사장님들 라면 물 끓여 보시면 아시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잔잔하잖아요. 잔잔한데 끓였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끓이면 기포가 발생되죠. 그렇죠? 자, 그 뜻은 뭐냐? 3가 수분 흡수력이 높기 때문에 끓는 점이 예를 들어 가지고 끓는 점 자체도 3가 더 어떻게 될까요? 낮아요, 사장님. 낮은 상태에서 수분까지 더 많이 흡수를 하기 때문에 더 빨리 끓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수분이 차면은 응답성도 예를 들어 굉장히 느려져요. 그렇죠? 그러면 끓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끓으니까 어떻게 기포가 생기니까 베이퍼 현상이라 가지고 캘리퍼에서 어떻게 될까요? 피스톤이 굉장히 응답성이 낮으니까 딱딱한 증상이 발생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또 공기는 압축이 되죠. 그렇지만 유압은 압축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1이라는 힘을 보내면은 저기서 1이라는 힘을 받아서, 그렇죠? 전달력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중간에 수분과 기포가 발생이 되면은 응답성이 느려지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될까요? 제동력이 굉장히 밀릴 수 있고, 반대로 어떻게 해요? 팽창이 돼서 딱딱한 현상이 발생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저번에 한번 얘기했죠. 패드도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3보다는 4가 조금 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끓는 점도 굉장히 높여놨습니다. 그것도 한번 직접 끓여본다는 얘기고요. 수분 흡수력도 3보다는 4가 훨씬 더 낮아요. 그렇죠? 그럼 사용 기간도 얘가 조금 더 4가 좀 더 길게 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제원상 대부분 보면은 3만 킬로가 넘으셨으면 웬만하면은 여유가 되실 때 교체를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3만 킬로가 넘으셨으면은 브레이크액은 교체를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자고요. 지금 우리가 보자고요. 이게 DOT3는 우선 한번 뭐 그래 접어두고, 그러면 4를 보자고요. 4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즘 보면은 VDC 차량 차체 제어장치 하는 차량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보면은 아무래도 그 ABS 모듈이라든지 아주 빠른 예를 들어 솔밸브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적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같은 DOT4라도 열에 잘 더 견디고 더 묽은 예를 들어 가지고 DOT4가 사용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SAE 규격으로 봤을 때는 JIT 04, DOT4, LV 규격을 사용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해서 그냥 LV 아니면 DOT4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현대기아나 시보를 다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VDC가 차량에 달려있다 그러면은 LV를 쓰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더 아까도 말씀드렸죠. 온도도 더 높은 온도고 응답성도 빠르고, 그쵸? 더 묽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품에 대한 부하가 줄어드는 겁니다. 그쵸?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좋았어요. 그러면 차형 저 요즘 보면은 5도 있고 DOT 5.1도 있는데 그게 뭐냐? 뭐 넣으셔도 됩니다. DOT 5 더 응답성이 좋아요. 그 대신에 4보다는 수분 흡수력이 높아요. 사용 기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레이싱용으로 잠깐 사용하고 뺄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거의 실리콘 계열 쪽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점성도 더 높아요. 자, 그런데 뭐가 문제냐? 내 차에 넣으면 안 된다. 이런 증상, 그런 튜닝샵에 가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5나 5, 도티 5를 얘기하는 겁니다. 도티 5는 현재 우리가 예를 들어서 브레이크 호스 같은 건 고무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고무들을 갖다가 경화시켜서 잘못하면 부풀거나 터지게 할 수 있는 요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테프론 재질에 대한 예를 들어 가지고 메쉬 호스나 이런 부분을 갖다가 많이 개조하신 분만이 5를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5.1이나요. 그렇죠? 그걸 사용 안 하시고 일반 차에 넣으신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좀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낫고요. 5.1은 뭐냐? DOT4도 쓰는 차량에도 허용할 수 있게끔 나온 건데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5.1은 4보다는 흡수력이 또 수분 흡수력이 또 그것도 높습니다. 그렇죠? 대신에 호스나 이런 데는 허용하게 나오지만은 그래도 4 정도만 넣으셔도 충분하다라고 제가 차형이 요거는 좀 찍어주고 싶은 얘기였어요. 얘기였고, 자, 좋습니다. 이 브레이크 오일 뭐 저희가 있지만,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라인이 엄청나게 얇은데, 그쵸? 내가 뭐 500mm만 예를 들어 빼가지고 그 부분을 갖다 교환해달라, 1리터만 사와서 빼달라, 이거보다 브레이크 라인 자체를 갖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에 청소를 못합니다. 플러싱 같은 건 못한다 그러면 충분히 흘려보내서 교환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그런 부분으로 교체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을 또 한 팁을 드리면은 내가 고속주행을 많이 해서 열을 많이 발생돼 가지고 한 번 정도는 브레이크 오일 간지가 한 10,000km밖에 안 됐는데도 내가 너무 가혹한 조건을 썼을 때는 점검 후나 아니면 여유가 되시면 다시 교체를 해 주시는 게 좋아요. 모든 케미컬은, 그쵸? 액체는 쓰는 사용자에 맞게끔 그게 교환 주기가 다 틀려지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규정하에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3만 킬로까지는 교체를 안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내가 운전 조건이 조금 더 예를 들어서 좀 다르다 그러 하면은 빠르게 교환하시는 게 낫다는 얘기입니다. 자, 줄거리를 얘기하면 이겁니다. DOT3가 4보다는 수분 흡수량이 높고 어떻게 돼요? 아무래도 응답성이 낮으니까 DOT4를 사용한 겁니다. DOT4는 3보다 수분 흡수량이 예를 들어 적고 사용기간이 높고 응답성이 굉장히 빠르고 좋아요. 그렇죠? 수분이 흡수된다는 얘기는 온도에 낮게끔 예를 들어서 끓는다는 얘기는 기포가 발생되기 때문에 뻥뻥 기포가 발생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베이퍼 현상이 돼가지고 브레이크가 현상이 딱딱해지거나 아니면 잘못하면 푹 들어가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교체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조금 더 브레이크 성능을 발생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는 3보다는 4를 차형은 추천한다라는 얘기입니다. 3하고 4라 reservoir tank에 써있더라도 4를 추천하고, 5나 5.1은 상담 후에 그 부분을 갖다가 예를 들어 브레이크액을 교체하시는 게 낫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이해하시는 거는 댓글, 그쵸? 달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저희가 여기까지는 이제 설명을 마치고 이제 직접 3를 한번 끓여서 같은 양을 넣었을 때 250ml 넣었을 때 3를 넣었을 때 몇 도에 끓고 4를 넣었을 때 몇 도에 끓냐, 그쵸? 제원을 무시하고 현재 상태에서 몇 도에 끓는다. 그 끓었을, 조금 더 얘가 또 뭐 높은 점에 끓는 그런 차이점에 대한 거는 눈으로 현실적으로 저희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밑에가 우리 샵이 좀 시끄러워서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DOT3하고 4 색깔을 한번 우선 비교를 한 다음에 종이컵 한 컵씩 한번 끓여 보자고요. 몇 도가 됐을 때 끄냐, 기포가 올라오냐. 이제 자, 우선 처음 딴 거예요. DOT3는 자, 색깔이 야, 깨끗하네요. 그쵸? 그냥 물 색깔이다. 물 색깔. 물 색깔이고. DOT 4. 4는 또 무슨 색깔일까? 색깔을 우선 보자고요. 제 색깔만 봐도 지금 현재 틀립니다. 그쵸? 자, 그쵸? DOT3, DOT4. 그렇죠. 자, 여기 보면 이제, 자, 이렇게 따랐는데 색깔 보이시죠? 무색, 이쪽은 뭐라고 표현해야 되는 거야, 이거? 그쵸? 무색과 진한 결명차 같아요. 결명차, 보리차가 아닌. 자, 그러면 우선 DOT3부터 몇 도에 끓는지 한번 보자고요. DOT3 그대로입니다. 이제 양 똑같이 체크한 거예요. 자, 넣고 우선 자, 불을 당깁니다. 자, 끓기 시작하죠? 지금 끓기 시작해요. 그쵸? 끓었을 때 몇 도인가 보자고요. 끓죠? 보글보글보글 옆에 기포 보이시나요? 자, 지금 보자고요. 당겼을 때 조금 더 주자고요. 그렇죠? 1080도, 1080도 정도에서 끄네요. 그쵸? 1080도 보글보글 끕니다. 자, 끓어요. 자, 기포 올라오죠? 저렇게 뜨거운 기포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베이퍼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보자고요. 1080도, 1080도에서 끄네요. 그쵸? 온도가 지금 현재 거기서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자, 보글보글 끓어요. 봐봐요. 자, 라면 넣어도 돼요. 라면. 자, 이렇게 보자고요. 지금이 완전히 보글보글 끓을 때는 1900도, 2000도네. 2000도 보글보글 끓을 때. 자, 끄고.
자, 요번에는 DOT4 똑같은 양이에요. 아까 전에 2000도, 마지막 끌 때가 2000도였어요. 2000도가 아니고 200도지? 2000도랜다. 저 200도였어요. 200도. 200도. 자, 기포가 이제 발생이 시작합니다. 기포가 지금 발생이 시작하는데 240도예요. 260도. 그쵸? 자, 놀랬습니다. 불도 납니다, 지금. 실험하는데 긴장 확 했습니다, 지금. 자, 불, 당연히 이게 피마자유가 알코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불이 붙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부글부글 끓죠? 자, 우선 꺼보고. 오!
탔어.
오, 날렸어! <laughs> 날렸어! 머리털 탔어, 머리털! 자, 도수가 잴 수가 없어요. 지금 볼까요, 한번? 아까 저기 뭐야, 온도 됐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220도에서 넘었는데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이런 <laughs> 미쳐봐. 다 탔어, 머리. <laughs> 이 실험 정신입니다. 오늘 난리 났어요, 이거 완전히. 차형 대머리 될 뻔했습니다. 차형. 불장난하면 안 돼요. 그래서 불장난하면 아마 투덜이 밑에서 이 영상 보고 난리 날 겁니다. 보고 저렇게 그런다고.
지금 여기서 보면은 그겁니다. 아까 DOT3 같은 경우에는 190, 180도에서 막 끌 때가 200도 정도 됐어요. 그렇지만 지금 아까 전에 제가 마지막 본 게, 도수를 본 게 기포가 조금 발생됐을 때 대략 한 220도, 40도도 됐습니다. 근데 조금 더 그게 기포가 발생됐을 때예요. 보글보글 많이 끓었으면 제가 봤을 때는 한 260도에서 70도까지는 충분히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제가 또 다 탈 뻔했어요. 지금 반밖에 안 탔어요. 지금 어떻게 영상 나오는지 몰라요. 저도 못 봤어요. 난리 났습니다 지금. 예. 자, 그래서 하여튼 조심 이게 저기 뭐야 이런 실험도 좀 해야 되고. 자, 불 붙죠? 피마자유하고 이게 알코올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스테인레스로 해가지고 지금 한 건데 일부러 그것도 되게 긴 걸로 해가지고 최대한 조심해서 했는데도 불이 붙었습니다. 자, 실험 여기서 마치고요. 결말은 DOT4보다 DOT, 그러니까 DOT3보다 DOT4가 훨씬 더 높은 온도에서 끄는 거는 맞다. 요거는 차형이 실험을 통해서 보여준 겁니다. 시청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이라든가 이런 실험이 있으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